안녕하세요. 아찌운동티비입니다. 오늘은 운동 영상은 아니지만요, 제 생각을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지려고 이 영상을 찍습니다. 일단 제가 일 년 정도 유튜브를 했는데요, 정말 아무도 관심을 가져주지 않다가 요즘에 구독자가 좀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천 명을 넘었거든요. 그래서 구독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할게요. 오늘 제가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이천 명이 넘은 이런 내용보다는 제가 댓글들을 쭉 다 보다 보니까요, 아, 이 세 가지는 여러분들한테 좀 얘기를 드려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첫 번째는 제 센터나 연락처를 묻는 분들이 조금 계셨어요. 좀 계셨는데 그분들한테 다 안 알려드렸어요. 알려드리지 않았거든요. 어, 좀 제가 좀 고민이 있어요. 무슨 고민이 있냐면, 저는 분명히 그 연락을 받으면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할 것 같아요. 제 성격이 그렇거든요. 그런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캐파를 내가 감당하려고 하면 분명히 오히려 그 사람들한테 피해를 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당연히 홍보도 되고 돈도 더 많이 벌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부분을 먼저 내가 어디까지 감당할 수 있을지, 그리고 내가 어디까지 해줄 수 있을지에 대한 것들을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무작정 알려드리는 게 나에게도 그리고 그 구독자분들에게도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초심에서도 맞지 않는 거고, 내가 할 수 있는 부분 안에서 어, 어디까지를 내가 할 수 있을지를 조금 더 정리하고 난 다음에 어, 저희 센터에 대한 부분이나 연락처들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 부분이 정리될 때까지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그랬으면 좋겠고, 그때는 저도 정리가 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조금 더 조율하거나 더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뭔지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분명히 제가 과부하가 걸릴 거예요. 저는 분명히 그 사람들을 도와주려고 할 거거든요. 그러면 분명히 제 일을, 제 가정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내 모습을 만날 거예요. 예전부터 그랬던 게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걸 너무 잘 알고, 그렇게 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된다라는 것도 너무나 잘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제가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를 조금 더 고민해 볼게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제가 처음 이 채널을 만들었을 때 이유는 우리 센터 회원들한테 조금 더 올바른 운동을 할 수 있게끔 가르쳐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주말에 워크샵을 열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요즘 사람들이 워낙 바쁘셔서. 그래서 영상으로 좀 알려드리려고 만들었던 채널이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 회원들한테 알려주지 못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아, 천 명이 넘으면 알려줘야지 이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자료가 좀 더 모여지면 회원들한테 이 영상을 보세요라고 얘기를 해줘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영상을 만든 지가 한 일 년쯤 됐거든요. 근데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아, 내 영상이, 내 내용이 이만큼 가치가 없는 건가? 이만큼 보잘것없는 건가? 하는 생각이 너무나 많이 들었어요. 그러다가 한 분 한 분씩 제 영상에 대해서 가치를 알아주시고 고맙다라는 얘기를 해주신 분들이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그랬던 최초의 사람들이 운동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걸 까먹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제가 밖으로 노출된 영상은 자세에 대한 영상이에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저는 내가 이때까지 고민하고 만들어오고 정리했던 것들이 값어치 없는 게 아니라는 거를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지금 노출되어 있는 거는 바른 자세와 교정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노출을 시켜야 내 가치를 조금 더 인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운동에 대한 유튜브를 지금 더 못 올리고 있는 부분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분명히 좀 더 양질의 운동 영상들도 만들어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그리고 우리 센터에서도 그렇고 제가 추구하는 방향성도 그렇고 제가 원하는 거는 더 멋진 몸을 만드는 개념이 아니에요. 바른 몸을 만들고 몸에 대한 조화를 맞추는 거에 더 집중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 구독자분들도 지금 영상들을 토대로 좀 잡으셔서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같이 하고 있어요. 제가 에스엔에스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들을 주제를 없이 이 영상 보고 얘기한다는 게 너무나 어색해요. 내 전문 지식을 얘기하는 거하고 내 생각을 얘기하는 게 조금 많이 틀리네요. 어쨌든 그래요. 어쨌든 제가 운동 영상들도 올바른 방향성에 대한 것들을 올려드릴 테니까 지금 당분간은 제가 자세에 대한 영상들을 올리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처음에 관심 가져줬던 그 마음을 까먹고 있지 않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절대 까먹지 않을게요. 그리고 세 번째, 제 영상을 보고 이런 글들을 다시는 분들 계세요. 그래서 주제가 뭐야? 서론이 너무 길어. 맞아요. 제 영상의 서론이 너무 길고 그런 거 저도 너무나 잘 알아요. 제 주변 사람들도 그렇게 올리면 아무도 안 봐. 야, 딱 이거는 이거 이거 그럼 이거 해. 이렇게 끝내. 그게 지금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야. 이렇게 너무나 많이 얘기를 하세요. 그런데 미안하지만 저는 그렇게 못하겠어요.
몸이라는 거를 그렇게 함부로 대하고 싶지 않고요. 아직까지 보지도 못했고 느껴보지도 못했지만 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몸을 그렇게 쓰는 게 싫어요. 그래서 제 영상에 대한 부분에 서론이 싫으시면 서론을 들려내고 결론을 보세요. 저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고 내가 해야 되는 거는 지겹지만 자극적이지도 않지만 여러분들한테 올바른 방향성을 가르쳐 주는 게 제 직업이고 제가 해야 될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해야 될 일을 해야 되고 제가 해야 될 철학대로 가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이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이 더 많아지길 바래요. 사람의 몸을 돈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고 사람의 몸을 진짜 제대로 고쳐주고 또는 제대로 해주고 싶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지길 바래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자극적인 것보다 지금처럼 얘기를 앞으로도 할 수밖에 없어요. 이 부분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해 주세요. 지겨우면 넘기세요. 그리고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얘기를 하세요. 그 부분에서 모자란 것들에 대한 것들 따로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 아, 어쨌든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게 너무나 저한테는 힘들거든요. 잘 안 해요, 이런 얘기들을. 근데 이 얘기는 꼭 해야지만 오해의 소지가 없을 것 같아서 얘기를 드리고 넘어갑니다. 자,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만들어 볼게요. 자, 오늘 또 여기까지.